안녕하세요, 솔향산행입니다. 우리 선생님 안녕하시죠? 오늘 아침에도 날씨가 상당히 추웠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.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지고, 음, 난실에도 온도가 좀 많이 내려갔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베란다에는, 베란다에는 좀 훈훈한 기운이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많이 안 내려갔는데, 하우스에는 비닐이기 때문에 온도 내려가는 대로 쭉쭉 내려갑니다. 그리고 햇꽃이 올라와야, 어, 베란다는 햇꽃이 올라와야, 어, 그렇게 좀 됩니다. 어, 얘는 이 난초는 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, 어, 잎이 좋아서, 어, 이렇게 잎이 좋아서 제가 산에서 얘를 산채에다 놓은 지가 한, 한 달, 한 달 조금, 한 달 조금 그렇게 넘은 거, 한 달 반은 된 것 같습니다. 달 반. 근데 개화를 했는데 달 반 되고 뭐 이건 화통 처리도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어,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은 그냥 마사에다가, 마사에다 그냥 묻어놨었습니다. 마사에다 묻어놨는데 이렇게 보면은 조금 이제 색상이, 색상이 좀 조금씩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, 보이기도 하는데 내년에 다시 한번 개화시켜 볼만 한 난초네요. 아주 이뻐요. 이렇게 보면은 그 이제 뭐 큰 색상은 뭐 그렇게 두를 것 같지는 않은데, 어 이렇게 보니까 그 녹이 좀 빠져나가는 거 보니까 녹이 좀 빠져나가기도 하고, 이런 애들은 좀 조금 이쁘게도 피고 그렇네요. 근데 이제 뭐 황화가 막 그냥 진청, 진성 황화같이 색감이 막 그런 색감은 아니고, 화형도 좋고 그래서, 화형도 좋고 그래서, 어, 또 이렇게 내년에, 내년에 한 번 더 이렇게 개화를 시켜보면 좋을 듯 해서, 어, 제가 그냥 꽃 보고, 어, 이 난실에 꽃이 있어야 또 보기가 좋지요. 꽃도 좀 보고 그래서, 어, 이제 내년까지 또 개화를 시켜보고, 또 내년에도 또 저렇게 나오면 계속 키우는 거죠. 어, 뭐 일월화가 자꾸 삐비로들 나온다고 자꾸 그러는데, 일월화가 <laughs> 이렇게도 잎이 넓은 애들도 많이 있어요. 일월화라고 그래서 뭐 다 그렇게 삐비로 나온 게 아닙니다. 이렇게 진청에, 진청에 이렇게 아주 잎도 뭐 한 일, 저, 십삼 밀리미터, 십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이런, 이런 치마 잎장 같은 거는 한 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지요. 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고 그러는데, 또 작은 애들은 또 작아요.
또 작은 애들은 작고, 이제 탄력 받아서 이제 난초가 탄력을 받아서 어, 잘 이렇게 배양을 하시다 보면 또 잎이 막 그냥 건강하게도 잘 나오기도 하고 또 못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. 그 노다지 막 잘 나오면 걱정을 안 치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난초는 조금 신경을 잘 쓰셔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어저께 이게 관수를 했는데, 어제 관수를 했는데 오늘 좀 해꽃이 좀 나야 좋을 텐데 오늘 해꽃이 안 나오네요. 예. 해꽃이 안 나와서 조금 그렇습니다. 좀 선선한 게 좀 그래요. 그리고 제가 오늘 난초를, 음, 제가 오늘 난초를 올리지를 못했습니다. 난초를, 어, 조금 제가 이렇게 오늘 병원에 갔다가, 병원에 갔다가 좀 이렇게 차를 빼고 <laughs> 뺐다 넣었다 이렇게 하다가 조금 옆에 차를 불상사도 있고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가 어, 오늘은 상품을 올리지 않고, 어, 제가 그렇습니다. 이 난초를 우리 선생님도 잘 아시다시피 그 난초라는 것은 이렇게 유튜브를 잘 보시다가 보시다가 이렇게 마음에 드시는 난초 있으면 이렇게 그때그때 이렇게 구매를 구매를 하시면 이렇게 좋을 듯 합니다. 그 저는 제가 난초는 에, 여기 분갈이를 다 해놨고 그래서 분갈이를 다 해놓고 그래서 어 이제 제가 난초는 이제 이번 주 주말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에 한해서 어 그때 이제 판매 영상은 그때 올려볼까 합니다. 판매 영상. 이제 <laughs> 제가 우리 선생님들은 이제 어떻게 생각하실랑가 모르는데 제가 오늘 올리려고는 했었는데 올리려고는 했었는데 그 제가 그 좀 좀 불미스러운 일도 있고 그래서 어 제가 다음에 이렇게 올려드리는 걸 하겠습니다. 어 그 차라는 것이 또 이렇게 차 조금만 잘못하면 조금 또 신경 쓰이게 또 그렇게 돼요. <laughs> 차가 또 뭐 다 운전하시니까 다 아시겠지만, 그래서 어 제가 어 다음에 다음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 음, 영상 눈 즐거우시라고 이렇게 영상만 조금씩 올려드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꽃은 꽃은 지가 이렇게 일월아 두아 나오는 것은 일월아 우리 선생님들이 잘 보셔서 잘 아시겠죠. 근데 요새는 뭐 두화금도 싸니까 <laughs> 저렴한 가격에 두화금도 저렴한 가격에 많이 나오니까 많이 나오니까 뭐 너무 그렇게 막 두아두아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걱정 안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 두아두아 걱정 안 하셔도 좋을 듯 해요.
두화는 얘들도 두화 핍니다. 이게 단엽에 두화 나오죠. 서반인데 얘가 서반으로 나오는데 서반으로 나오는데 얘가 두화 펴요. 두화를 펴 개화를 제대로 못했어요. 개화를 <laughs> 개화를 제대로 못해서 그렇지 아주 멋진 난초인데 멋진 난초인데 그렇게 됐습니다. 이게 이 저쪽 있는 저쪽 있는 게 이게 이렇게 똑같아요. 제가 얘는 가명을 철인이라고 해놨습니다. 철인. 아주 짱짱하게 잘 크라고 저희가 가명을 철인이라고 지어놨어요. 철인. 가명은 철인. 아주 짱짱하게 두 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신화가 <laughs> 두 개 올라오고 있는데 짱짱하게 크라고 철인이라고 제가 해놨습니다. 가명을. 어 그리고 어, 여기 어, 영암에서 산채되네. 아주 <clears throat> 꽃이 아주 못 떨어지게 해서 얘는 가명을 그냥 무궁화, 무궁화라고 해놨습니다. 무궁화 가명. 이런 잎도 좋고 아주 엽성도 광엽이고, 엽성도 이렇게 보면 엽성도 광엽이고 짱짱합니다. 이제 신화가 더 받으면은 어느 쪽으로 발전이 될지는 아직 몰라요. 산채한자가 뭐 이제 한 삼 년, 이제 산채한자가 이제 한 이, 이 촉, 한 촉 있을 때 얘가 산채돼 가지고 이렇게 큰 애들이에요. 한 촉 있을 때 산채돼서. 근데 앞으로 좋게 <clears throat> 탄력도 좀 받고 하면 좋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아주 이거 보면은 장단이 없어. 산반인데 장단이 없어. 근데 꽃이 한번 기대가 되죠. 꽃이 기대가 됩니다. 아주 <laughs> 짱짱하게 짱짱하게 아주 잘 크고 잘 있어요. 이게 이렇게 녹이 좀 차야, 이렇게 잎이 이렇게 녹이 좀 차고 그래야 그 타지를 않지. 녹이 좀 잘 안 차면은 잘 타요, 녹이. 그렇기 때문에 난초는 배양을 녹이 안 차면은 어 질소를 좀 이렇게 더 질소를 좀 줘가지고 녹이 찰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너무 산반이 극황으로 막 나와도 그 좋은 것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잘못하면은 햇빛에 광합성만 조금 잘못만 줘도 걔네들이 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개들을 조금 신경 써서 너무 많이 산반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찐, 진하게 두르고 그러면은 어 거기에다가 그 질소를 좀 이렇게 살포를 하셔서 이렇게 배양을 하셔야 어 괜찮습니다. 살포를 그래야 좀 산반 무늬가 좀 적게 들어오고 하죠. 동년, 동년도 마찬가지예요. 동년도 질소를 안 주면 산반이 많이 나와요.
동년도 산반이 많이 나오죠. 이런 애들도 이렇게 보면은 산반이 이렇게 동년인데도 이렇게 산반이 못 떨어지게 나왔다가도 또 그 이듬해는 또 안 나오고 그렇게 하죠. 그 질소를 좀 같이, 이 본래는 이 난초는 이렇게 산반은 따로 한쪽으로 분리해서 키우면은 어 그 질소를 좀 조금 더 이렇게 주고 그렇게 해도 되고, 질소를 너무 많이 나오면 질소를 주고 또 적게 나오면 질소를 끊으면은 또 산반 화려하게 물고 나오고 그렇게 하죠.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신경 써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, 대개 본, 보면은 그렇게 신경 써서 그렇게 배양하시는 분은 별로 없어요. 그냥 <laughs> 같이 놓고 이렇게 배양을 하고 그러죠. 어, 제가 판매 영상은 어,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판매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또 어디 난초가 그 이런 애들 그냥 막 올려서 판매해도 되는데 어, 그렇지를 않기 때문에 <laughs> 또 제가 그 이번 주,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뭐 저기 토요일, 일요일이니까 이번 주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고, 어, 엊그저께 경매한 난초들은 오늘 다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배송하면 내일 받으실 수 있고, 또 이제 온도가 이제 오늘, 오늘이 고비로 해서 온도가 많이 올라가니까, 오늘이 고비로 해서 난초가 많이 올라가니까 또 그 걱정은 좀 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날씨가 정상 기온으로, 정상 기온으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합니다. 정상 기온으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니까 이제 좀 조금 한시름 놓지요. 예. 그러면 우리 선생님도 난실 관리 잘 하시고, 어, 또 이렇게 궁금한 점 있으면 문의를 이렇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